안녕. 여기는 음악 중심 저희 쪼꼬미 멤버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어디 사는 누구시죠? 일단 그림자로 갈게요. 어디 사는 누구시죠?
제주 사는 해녀 다영이에요.
아, 다영 씨 오늘 패션이 와, 어쩜 천상 연예인이세요. 아니, 아침에 다영이가 저한테 언니 포도 먹을래요? 그러는 거예요. 너가 씻어주면 먹을게. 근데 내가 씻은 거예요? 이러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 말을 안 믿었어요. 근데 저희 헤어쌤이 포도 먹어도 돼? 그랬더니 아, 쌤 그거 안 씻은 거니까 <laughs> 드시지 마세요.
다 적었나요? 네. 하나, 둘, 셋, 짠! 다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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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서, 다영, 다영, 다영.
다영이를 너무
네. 그러게요. 과대평가했네요.
간과했군.
다영 씨 한마디 해주시죠.
아, 요즘 미모에 물이 오른 친구는 아무래도
그냥 물에서 올라온 거 아니에요?
제가 제가 요즘 물을 많이 만나가지고요.
물질을 끝내고
제가 물 올랐거든요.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아, 네, 알겠어요. 네. 그리고 멤버들 오면 이거 제가 물어보고 싶었던 게 있었어요. 제가 진행하는 방송 <laughs> 들은 적 있어요? 없어요?
아, 맨날 듣죠.
네, 수빈 언니, 제가 그럼 방송에서 언니 얘기한 거 들었어요?
제 얘기는 한 번도 안 하시더라고요.
헉! 진짜 들었나 봐.
<laughs> 진짜 들었어요. 한 번도 안 하시더라고요.
진짜 들었나 봐. 진짜 들었나 봐.
진짜로요.
아직도 아직도 아직도
네, 너무 잘 들었고요. 네, 두 분의 무대 이제 만나볼 테니까요. 두 분 동전을 가지고 이제 넣어주시고요. 무대 준비해주세요.
네.
그녀들이 가네요.
동전을 넣으면 반주가, 아, 다영아 언니 말 좀.
네, 오늘 목에 프릴도 달고. 네.
<laughs> 동전을 넣으면 반주가 <laughs> 시작됩니다.
그래요. 디, 디제이님 말.
네, 두 분의 무대 너무 기대되는데요. 어, 아까 쪼꼬미 후배들이 열심히 해주고 네.
나 노란색 있어. 연노 계란 계란찜 색깔.
언니 촬영 중.
너무 귀엽죠? 유닛 찍자.
여기가 포토존이야.
어, 네네네.
아, 다영이가 결국에 고집 부려가지고 저를 여기까지 오게 만드네요. 저기가 잘 나온다고 아주 소문이 났다는데 자기 움직이기 싫어가지고 나이 많은 언니를 오라 가라 아주 그냥. 아유 정말. 언니 막내잖아는 반말이지.
수빈아!
나 여기 까맣게 나오잖아. <laughs> 울지 마. 점심에도 사실 떡볶이를 먹었다.
하루 종일 먹었네. 근데 언니 나랑 파티하는 거 귀찮은 거 아니지?
먹었어. 아, 절대 아니지.
그러면 나 삐질 거야. 흥, 치, 흥, 흥. 저는 뱀파이어 컨셉으로 입고 왔는데 언니 의상 컨셉은 뭐예요?
어, 저는 그 영, 영화 보셨어요?
영화 안 봤는데.
뱀파이어 나오는 영화 알아요?
트와일라이트.
트와일라이트 시리즈 알아요?
네.
거기 나오는, 아니, 거기 나오는 그 사람 같죠?
트와일라이트에 언니 없던데? 누구야?
벨라.
누구야?
벨라.
벨라잼?
벨라 몰라요?
벨라야?
여주인공 뱀파이어 되잖아요.
아! 닮았다, 닮았다! 뱀파이어 변한 모습 진짜 닮았다, 닮았다.
어, 제가, 어, elementary school, 어, 삼 학년쯤에 영어 학원, yeah.
Tree Garden. 아, grade.
아, oh my god.
<laughs> Oh my god.
어, me, oops, mistake.
Oops, my mistake. Tree grade.
아, 아무튼 제가 어릴 때 영어 학원에서 할로윈 파티를 했는데 저희 영어 선생님들이 귀신의 집 같이 꾸며가지고 막 내장 빼내고 이런 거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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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거를 지금 보면 솔직히 다 티나거든요. 뭐 삼겹살 이런 케찹 이런 건데 그때 너무 무서워가지고 그때 울면서 집에 갔던 기억이 있어요.
<gasps> 어, 진짜 어리고 순수하고 맑았네요.
그니깐요. 한결같죠?
어쩌다가. <laughs>
저는 샤워할 때도 휴대폰으로 네, 응, 응, 틀어놓고 가거나 노래 틀어놓고 하거나 충전하거나 저는 항상 함께해요.
어, 어. 저도예요. 저도 항상 제 호주머니에
근데 왜 내 연락 답장 안 해? 너 그렇게 맨날 갖고 다니면서 뻥치지 마.
못 봤어. 못 봤어. 나 비행기 모드 해놔. <laughs>
참나. 저, 저 갈게요.
나, 나 이십사 시간 동안 비행기 타는 여자야.
<laughs> 말도 안 돼, 진짜. 어디 뭐 아이슬란드 가니?
그러니까 비행기, 내가, 내가 비행기 모드 해놨어. 배터리, 배터리가 요즘 빨리 닳아.
풀어. 뻥치지 마.
배터, 나 비행기 모드 해놨어. 그래서 그래. 항상 제 호주머니에 휴대폰이 이렇게 있는데요. 저는 샤워할 때도 노래를 듣습니다. 네.
실망이네요. 어, 다영 씨는 뭐가 마음에 들었어요?
뽀삐예요, 저.
아, 네.
네. <laughs> 아, 네, 뽀삐 씨는, 어, 뽀삐 씨는 뭐가 마음에 들었냐면요.
네. 좋아요.
어, 저도 백설공주요.
아, 우리 지금 겹치네.
겹치네.
살짝 겹치네.
누가 한 명이 끝나기 전까지 포기하자.
겹친다. 너가 난쟁이에, 이 자식아.
<laughs> 언니가 육 번째 난쟁이에. <laughs> 자, 그러면
선생님! 매니저님 입술에 밥풀 묻었대요. 진짜 얘가 입술이 밥풀처럼 보이네요? 산세베리아? 가 아니라 스투키? 수빈 언니 이거 그거죠? 스투키, 스투키. 스투키.
쑥쑥이네.
수빈 언니가 생일 선물로 저한테 스투키를 선물해줬어요.
다영이가 버렸더라고요.
뭘 버려요. 집에서 잘, 잘하고 있어요.
야, 너 입술에 이거 닦아야지.
어머, 언니 눈에 곰팡이가 폈네. 야, 넌 진짜 입에 곰팡이 폈어. 언니 눈에 곰팡이가 폈네.
식물원을 둘러봤는데 어땠어요, 은서 씨?
제가 대신 대답해도 돼요? 저는 일단 이렇게 고성에 몰랐고요.
어디에?
고성이요.
아니에요. 아, 진짜 얘 빼주세요.
Back to the 아이돌 화이팅!
쪼꼬미 화이팅! Back to the 아이돌
화이팅! Back to the 아이돌 화이팅! 쪼꼬미 마지막으로 화이팅!
한 번 더 하면.
쪼꼬미 멤버들 중 가장 탐나는 외모 또는 능력은?
어, 저는 있어요. 각 멤버들 얼굴에서 탐나는 것들이 한 군데씩 있어요.
하나씩. 음.
일단 여름이는 눈이 너무 예뻐요.
음.
맞아.
음, 눈이 호수예요.
음.
깊어요.
음.
그윽하고.
음.
눈매가 예쁘지.
음. 이건 고양이 같고 너무 예쁘고 수빈 언니는 코가 너무 예뻐요.
음.
옆에서 봤을 때 코 옆 라인이 예술이에요.
너 내 이마도 좋아했잖아.
언니 이마가 진짜 예뻐요. 너무 예뻐서 간혹가다 한 번씩 그냥 이렇게 앞머리를 싹 까주는데 그럴 때마다 너무 예쁘고
어,
음.
수, 아, 루다 언니 같은 경우는 저 웃었을 때 루다 언니 입매가 너무 예뻐요.
음.
이렇게 한 군데씩 다 모아놓고 싶어요. 그래서 이렇게 다 마음에 듭니다. 땅땅.
회식도 하고 와, 너무 재밌었습니다.
노래방도 가고.
그니까요.
오랜만에 되게 스트레스 푸는 자리였던 것 같고 사실 활동 때문에 되게 바빠가지고 이렇게 편안히 노는 시간이 없었잖아요. 그렇죠?
정말 뜻깊은
다영아. 클로징 하잖아.
클로징.
네, 그래서 아주 좋은 시간 가진 것 같아요.
고마워요, 스타로들.
<laughs> 보고 싶어서 혼쭐이 났지 뭐예요? 지금 여기 다 찍히고 있... 아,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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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동.
이런 거 꼭 내보내주세요.
이런 행동.
언니한테 삿대질하는 이런 거 꼭 내보내주세요.
너무 예뻐. 언니.
어?
아, 아니에요. <laughs> 기분 나빠.
일로 와봐.
너무 예뻐서 그래.
아, 일로 와봐.
어, 또.
아, 근데 쌤 온다 했는데 쌤 안.
진짜 또, 또, 일로 와, 일로 와.
어, 시원해.
시원해? 또 사르르 녹아가지고 또.
오늘 신났나봐, 크리스마스라고. <laughs> 집에 있는 거 다 입고 왔네.
몸에, 몸에 털도 달았어.
할 수 있는 거 다 했네.
뭐야, 이거? 고마워, 언니.
사랑한다, 다영아.
나도 사랑해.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안녕.
어머, 수빈 언니야.
다영아, 내가 누구게?
<laughs> 아, 나 진짜.
맞아. 너가 너무 좋아하는 수빈 언니야.
어, 좋아해. 오늘도 만났어.
너의 생일 진심으로 축하하고 우주소녀에서 없어선 안 될 인간 비타민 다영아.
<laughs> 음. <laughs>
곧 있으면 우리 또 컴백하잖아.
맞아요.
이번 활동도 열심히 잘해보자.
<laughs>
생일 너무 축하하고 언니가 맛있는 거 사줄게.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진짜지?
당근 케이크.
진짜지?
<laughs> 생일 축하해.
사랑해.